가정과 교회와 또 나라의 백년대계를 책임지고 계시는 우리 귀한 자매님들 앞에서 말씀을 나누는 것은 엄청난 기쁨이기도 하지만 깊은 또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책을 읽고 있는데 왜 당신은 5년 전, 10년 전 이야기만 하느냐? 어제 이야기, 오늘 이야기를 해라. 이런 이제 책을 제가 읽으면서 굉장히 또 저한테 또 이렇게 새로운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옛날 이야기보다는 제가 요즘 겪고 있고 고민하고 있는 내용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Sound of Freedom 영화 보신 분 있으세요? 혹시 보셨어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무도 안 들어보셨어요? <laughs> 예, 저도 잘 몰랐는데 요즘 유튜브에서 아주 핫하게 나와서 제가 오늘 저녁에 영화를 보러 가려고 그래요. 저도 영화를 몇 년에 한 번씩 볼까 말까 하는데 그 영화는 꼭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데 그 영화는 아동 성노예가 지금 너무나 그런 게 popular한 수백만 명의 어린이들이 성노예로 팔리고 있다는 것을 고발하는 영화예요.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만든 영화인데, 그래서 그 영화를 통해 그 영화가 얼마나 놀라운가 하면 7월 4일 개봉을 했다는데 처음 나오자마자 박스 오피스, 미국에서 전국을 다 합쳐서 박스 오피스에 1등을 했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봤어요. 지금은 2등으로 됐는데 그 정도로 수백만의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면서 감동을 받고 있어요. 근데 참 그 내용을 저도 안 봐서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그 비참한 상황을 보면서 우리 또 그 만드신 분하고 그게 나오는 주인공이 바로 Passion of Christ에 나오는 예수님이 있죠. 그분이 그 영화의 주인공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영화가 주는 게 너무 감동적인데 그 두 분들이 또 영화 제작자들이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 걸 들어보면 지금같이 모든 영화계를 장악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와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하는 그런 영화들이, 그런 미디어들이 완전히 세상을 지금 장악하고 있잖아요. 그 와중에 이 영화가 이렇게 많이 팔릴 줄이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 줄은 누구도 상상을 못했고 만드신 분들도 이걸 상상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면서 감동을 받을 뿐만 아니라 또 그분들이 이렇게 공식 석상에서 나와서 이야기를 할 때 세상에서 절대 이야기를 하지 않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이 영화를 만들게 하셨고 그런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그게 대해서 야, 이 미국이 지금 너무나 힘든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그래도 깨어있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새로운 이렇게 뭐라 합니까? 참 힘을 얻게 되고 우리도 거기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맨 마지막에 말이 영화에 이렇게 나온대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아이들은 판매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애들이 그렇게 팔려나가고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 마지막 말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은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제 그 영화에서 보여주고 있어서 잠깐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예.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젊은 집사님하고 대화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이 자기 8학년 된 딸 아이가 자기한테 와서 아빠, 나는 영원히 사는 것이 싫어요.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충격을 받았대요. 아니, 예수 믿는 자녀가 어떻게 저런 말을 했을까? 그래서 제가 그걸 물었어요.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했더니 아무 말도 대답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아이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꼬마가 어릴 때, 제 아들이 둘인데 큰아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초등학교 다니는 그 아들은 굉장히 돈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아빠 한 달 인컴이 얼마가 되냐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그러면 조그만 게 그런 거 물어보냐고 <laughs> 그렇게 이제 사실은 무시하고 지나다가 어느 날 아빠 헌금 얼마 하느냐 하면서 헌금 봉투를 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도 프라이버시가 있잖아요. 아무리 아들이지만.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막았는데 나중에는 결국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더니 아니 자기가 게임을 사주고 이러려면 아빠가 돈 없다 하면서 왜 헌금을 이렇게 하냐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찬스다 싶어가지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모든 것을 다 주신 거지 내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이 맡기신 것이고 우리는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의 할 역할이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나머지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애가 이해를 했겠습니까? 초등학생이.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는 아이들한테 바른 관점을 가르쳐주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사람들은 나름대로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그리고 자연에 대해서. 그리고 관점은 우리의 정체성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이 너무 중요한 세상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너무나 혼란스럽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거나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이게 절대 잘못된 게 아니죠. 그런데 그런 관점으로, 그런 자기의 정체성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아니면 또 자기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에 대해서 자기는 열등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얼굴과 외모에 자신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자녀가 잘 나갔다 그러면 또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 경우가 또 있죠. 그 반대도 물론 있습니다. 또 과거에 내가 좋은 학교를 다녔든지 지위가 높았든지 하는 사람들은 또 과거의 삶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예수 믿은 지 오래된 사람들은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런 관점을 가질 수가 있어요. 아, 나도 옛날에 니만치 열심히 해봤어 하면서 뭐 해봐도 별거 없었어, 이런 식의 어떤 관점으로 그런 처음 믿는다든지 아니면은 잘 나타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우리가 사람들 무시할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반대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는가, 그리고 나는 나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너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른 관점은 오늘 제목처럼 바른 정체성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관점이 외면적인 표현이라면 우리 본질은 내가 누구인가 하는 정체성에서부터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 물어볼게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머리와 몸이 따로 논다면 그러면 괴물이 탄생하겠죠. 그렇죠? 근데 몸 안에서 서로 막 싸우고 있다면 그 집은 망하는 집안이 됩니다. 탈무드에 보면 아이가 태어났는데 머리는 두 개고 몸이 하나예요. 그래서 랍비한테 물은 거예요. 이 사람이 두 사람입니까? 한 사람입니까? 그랬더니 랍비가 한 머리에다가 조금 뜨거운 물을 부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머리에는 당연히 뜨거웠으니까 막 뜨겁다고 막 이렇게 하겠죠. 그 다음 다른 머리를 보라는 거야. 같이 뜨거워하면 한 몸이고, 만약에 한 머리는 뜨거워하는데 하나는 쌩글쌩글 웃고 있으면 그건 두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있는 분 한번 보세요. 나는 이 옆에 있는 분한테 어느 정도 관심이 있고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얼마나 같이 아파하고 같이 기뻐하는지, 그런 것을 우리가 돌아볼 수가 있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그 아침 큐티가 사도행전 12장 말씀이었죠. 거기에 보면 우리가 이제 베드로가 옥에 갇혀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베드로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집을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는 데로 왔는데 문을 두드렸는데 그 문을 열어주기도 전에 사람들이 다 있을 수 없다고, 열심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있을 수 없다 하면서 이제 했던 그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기도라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향기라 그러죠. 우리가 기도했을 때 그 기도가 메아리처럼 이렇게 몇 번 울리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까지 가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신다잖아요. 실감이 안 나시면 저도 한 번씩 그때, 요즘 제가 새벽기도를 잘 못 나오는데 새벽기도를 할 때 앉아서 어떨 때는 막 졸다가 갈 때도 있지만 어떨 때 정말 기도할 때는 자꾸만 어째 너무 멀리 계신 하나님을 자꾸 생각하니까 기도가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들으시는지 안 들으시는지 잘 하나님이 귀가 조금 멀으실 것 같기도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내 1m 앞에 앉아 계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면 온 정신이 바짝 들어요. 아, 정말 내가 지금 하는 모든 것을 주님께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듣고 계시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게 되면 우리 기도가 달라지죠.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하나님 멀리 계시고, 그래서 사실은 어떨 때는 기도할 때 우리가 정말 이 기도했던 이 사도행전의 우리 형제들처럼 기도는 열심히 하지만 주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칠 때가 많죠. 저도 작년 1월 달부터 대상포진에 걸려가지고 지금도 좀 통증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형제들이 기도해 주시고 저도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그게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뭐가 변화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 이거 하나님이 진짜 안 들으시는가? 이 기도는 뭐 할 필요가 없는 것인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떤 책에 이런 얘기 나왔어요. 하나님은 늦게 응답하시는 경우는, 일찍 응답하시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늦게 응답하시는 경우는 네버, 결코 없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저도 한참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일찍 응답하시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드물게 응답하시고 늦게 응답하시는 경우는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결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떨 때는 정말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나 누구를 위해서 몇 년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데도 아무런 뭐가 없을 때, 너무나 실망스러울 때인데도 그때도 주님께서 가장 주님의 타이밍에 응답하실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내 앞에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예. 그래서 참 제가 이 생각을 하면서 제가 중보기도하는 제 모습을 많이 회개를 했어요. 중보기도 한답시고 사람 이름만 줄줄줄줄 이렇게 읽기만 하고 지나가 버리는, 전혀 하나님이 듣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하는 것 같은 그런 제 태도에 대해서 주님이 얼마나 슬퍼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우리의 시름소리까지 우리의 숨소리까지 주님께서 하나하나 다 기억하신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기도 시간이 풍성해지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얼마나 우리가 감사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것은, 어떨 때는 10년을 하고 20년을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그렇게 나의 기도를 하나도 빠뜨림 없이 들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정체성은 우리가 본문에서처럼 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의 지체이다, 그거죠. 나는 누군가 했을 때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 중에서 한 지체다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으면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반대말은 뭐겠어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독립적으로 결정하고 혼자 모든 것을 다 한다, 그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절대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의 지체라는 것이죠. 그래서 순종한다는 것의 헬라의 그 뜻의 의미는, 원래 오리지널 의미는 귀를 기울여 듣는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한다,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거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다는 거고, 또 우리 형제 지체들의 이야기를 잘 듣는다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COVID를 겪으면서 처음에는 대단히 굉장히 아쉬워했어요. 격리되어 사는 것이 막 점차 처음에는 아쉽다가 조금씩 조금씩 편해지고 편리해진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사람들이. 예. 그래서 혼자서도 내가 지체라는 생각을 안 들고 혼자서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거예요, 생활하는 게. 그렇죠? 그거 너무 좋아. 교회도 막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오는데 시간 걸리고 드라이브 할 필요 없이 또 TV 틀어놓고 이제 보고만 있으면 되니까 얼마나 편해졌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줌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뭐 이런 걸 가지고 하다가 보니까 우리는 재택근무하고 하니까 그것이 너무 편해지다가 보니까 이런 유익한 것만 생각을 했지 거기에서 잃어버리는 것을 우리가 많이 놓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 아이들이 특히 학교를 안 가고 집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줌으로 하고 하면서 우리가 보냈던 2년 동안의 그 삶이 반드시 그게 나중에는 그 영향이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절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는데 우리는 COVID라는 것 때문에 그것이 너무 익숙해지고 그것이 또 정상인 것처럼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아마 여러분 수요 여성 예배나 주일 예배 때 은혜를 많이 받으시죠? 예, 많이 받으시죠? <laughs> 예, 저도 은혜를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또 저는 또 책을 보면서도 또 은혜를 받을 때가 많아요. 많이 깨달음을 받기도 하고, 예, 그럴 때가 많은데, 제가 10년 전에도 제가 10년 전에, 10년도 넘게 전에 제가 책을 산 게 있는데, 요 책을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면서 지금까지 못 읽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달쯤 전부터 시작을 해서, 야, 마음 먹고 이번 여름에는 꼭 내가 이 책을 꼭 봐야 되겠다 해서 이제 읽고 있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은 또 그 저자가 또 제가 번역을 한 사람이기도 하고 이제 그랬기 때문에 굉장히 애정이 가는 저는 그런 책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앞부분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Financial freedom. 그러니까 경제적인 자유함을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는가, 또 그걸 뭐라고 생각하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financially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financial freedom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사고 싶은 거 마음대로 사고, 여행 가고 싶을 때 마음대로 경제적인 거 제한받지 않고 가는 것을 갖다가 financial freedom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렇나요? 실제로 그런 환경에 처한 사람들이 프리덤을 누리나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뭐냐? 이 저자는 뭐라고 하냐면 contentment라 그래요. 그걸 자족함이라 그러죠. 예, 사도 바울이 자기가 어떤 상황에든지 간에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contentment, 자족함을 어떻게 우리가 배울 수 있는가, 어떻게 누릴 수 있는가, 그 비결을 이야기를 했는데, 과거는 후회하지 않고, 현재는 부러워하지 않고, 미래는 염려하지 않고, 그게 contentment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자, 제같이 기억력이 안 좋은 사람을 위해서 한 번 더 제가 반복하겠습니다. <laughs> 예, 과거는 후회하지 않고, 현재는 부러워하지 않고, 미래는 염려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자족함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반대가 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후회하는 것이 많고 부러워하는 것이 많고 염려하는 것이 많으면 결코 우리는 자족할 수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행복할 수도 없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건강하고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은 자기 자리를 바로 알고 살아가는 것, 자기 자리를 자기 자리의 위치에서 잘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머리는 머리의 위치에, 몸은 몸의 위치에, 지체는 각각 맡겨진 역할에 충성하는 삶, 이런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가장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의 지체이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는가 하면, 가장 먼저는 우리 지체 하나하나가 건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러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주님과의 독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quiet time, QT 한다는 것, 우리가 매일 하시겠지만, 이 시간이야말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건강하게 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이 아닌가. 그 시간에 나의 모든 걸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하면서 주님과 교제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에너지와 모든 소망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지체가 건강해야 몸이 건강합니다. 지체가 나쁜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으면 다른 지체에게도 해를 끼치죠. 병을 옮겨주죠. 지체가 건강해야지 몸 안에서 다른 지체를 잘 도울 수가 있죠. 내가 건강해야지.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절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없고, 내가 건강해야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항상 머리의 인도하심을 받고 임재를 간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모든 상황에 인도하심을 구하라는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머리란 거, 머리는 그리스도가 머리시라는 거, 내가 머리가 아니다는 거죠. 우리 가정의 머리도 내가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의 머리고 우리 교회의 머리고 우리 나라의 머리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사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모든 걸 지시하고 우리는 그 지시에 따라서 우리가 잘 순종하는 삶. 그러니까 순종이라는 게 잘 듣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야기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잘 들을 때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에서 머리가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건강한 눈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나를 바라보는 눈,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눈. 그래서 나는 별 볼 일 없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나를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나를 뭐라고 할지 몰라요. 내가 내를 또 그렇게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볼 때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렇게 약점이 많고 부족한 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 그만큼 가치가 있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무가치하다면 왜 그렇게 하셨겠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그렇게 소중하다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소중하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나를 무시하고 차별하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불쌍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야, 네가 나를 그렇게 무시해? 내가 이렇게 소중한 사람인데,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무시하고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이 내한테 대해서 하는 어떤 말도, 어떤 부정적인 말도 나에게는 전혀 효과가 없는 거예요. 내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그렇게 소중하게 보시기 때문에 우리도 나 자신을 그렇게 소중하게 봐야 돼요. 함부로 건드리지 마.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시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주위에 있는 지체들도 그렇게 소중한 지체들인 거예요. 비록 약점이 보이고 어떨 때는 마음에 안 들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 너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렇게 소중한 존재라는 걸 생각을 하면 우리가 존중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예, 귀하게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머리에 지배를 받아야 되고요. 예, 그리고 우리가 항상 또 우리가 지체임을 기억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땅의 관점, 순간의 관점이 아니라 영원의 관점을 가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앞에서 제가 8학년 어린 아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영원히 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모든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인간은 예수를 믿든 안 믿든 간에 항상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을 다 갖췄다고 해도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은 결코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가 항상 마음이 공허할 수밖에 없고 외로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이고, 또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에 따라서 상급이 주어지고, 그리고 주님 나라 가서 우리가 영원히 살 것인데, 이 땅은 어떻게 보면 리허설 같은 것이고요. 진짜 메인 게임은 천국 가서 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그래서 우리는 리허설을 잘해야 돼요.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영혼의 운명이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말이나 행동이나 내 모든 것들이 다 영혼과 관계가 있다는 생각을 꼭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거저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대충대충 살 수가 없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모든 것들이 나중에는 천국에서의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너무 멋지고 감격스러운 일을 당하면, 너무 멋진 장면을 보든지 너무 감격스러운 일을 만나게 되면, 야, 천국 가면 이런 일을 내가 매일 누리고 살겠구나 이러면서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이 땅에서 너무 힘들고 막막하고 막 앞이 안 보이고 깜깜하고 이런 상황을 당하면, 야, 천국 가면 이런 일이 하나도 없을 거구나, 그걸 생각하고 또 감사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기쁜 일을 당해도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감사하고, 또 이 땅에서 어려운 일을 당하면 또 어려운 일을 당한데도 우리는 하늘 천국에서의 소망을 기억하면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자족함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있으면 자족하고 없으면 자족하지 못하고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자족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는 영원히 살 것이고, 그곳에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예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의 상황에 관계없이 우리는 그렇게 자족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삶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관점보다도 영혼의 관점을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수님도 항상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는 자꾸만 이 땅을 보려고, 이 땅만 보려고, 이 땅이 중요하지 우리가 살아가니까. 그렇지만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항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내 창조된 목적이 무언지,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똑같이 다른 지체들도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서로 독립이 아닌 생명의 관계로 연결되어 있고 우리 모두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항상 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너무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살면, 우리가 이런 삶을 살게 되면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공동체는 평안하고 풍성해지고 우리 개인들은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